지금 이렇게 시공을 하면 가성비가 괜찮은 건가요?
네.
그럼 이쪽이 습이 나갈 구멍이 다 막힌다라고 생각을 분명히 하실 것 같아요. 요거 괜찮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강원도 횡성입니다. 지난번 충주에서 ALC 이중조적으로 지어진 별이건축의 건축주님 영상 보여드린 적도 있는데요. 오늘은 별이건축에서 지붕 스펙을 어떻게 시공하는지 공개를 해주신다고 해서 강원도까지 달려와 봤습니다. ALC 주택의 지붕 시공이 다양한 방법으로 지금 시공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전원주택, 단독주택을 지으면서 지붕 시공이 단열 방수에 굉장히 중요한 시공이라는 거 여러분들 영상 통해서도 많이 인지를 하고 계실 텐데요. 이곳에서는 어떤 스펙으로 그 단열과 방수를 잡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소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 강원도 횡성에서 또 뵙게 되네요.
예.
여기 지금 공사 시작한 지 얼마 되셨어요?
2개월 좀 넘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오늘 날씨가 쨍해갖고 너무 좋은데, 지금 보니까 지붕에 처마 작업이 나무 갖고서 목으로 일단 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짓고 계신 ALC에서는 어떻게 지금 지붕 작업을 하고 계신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는 외단열을 하지는 않고요. 내단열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기초서부터, 기초에는 저희가 이제 단열재를 200mm를 깔아요. 100mm 이렇게 엇갈려서 깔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닥에서 200mm로 단열을 잡아주고, 벽체에서는 또 ALC가 잡아주고, 지붕에서는 ALC 패널 200T, 그 밑에 수성 연질 폼을 200mm를 뿌려요, 저희는.
아, 수성연질 폼으로 200T를 안쪽에서,
네네네. 저희는 각상만 걸고 처마 밑에 구멍을 내서 거기서 이제 용마루로다가 벤트를 만들어 다시 이제 습기가 날아갈 수 있게 그런 구조로 만들고 있죠, 저희는.
그러면 아래쪽부터 보면은 아래쪽에 일단 우레탄 폼으로 발포해 갖고 하는 단열재를 200mm 정도 충진을 하는 거죠.
예. 내부에서.
예, 그쵸. 내부에서. 그런 다음에 위에는 200T의 슬라브 ALC 패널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실 수 있는데 지붕에서 내단열 이러면은 열교 현상 때문에 단열이 끊어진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쵸.
예. 패널이 깔리는 거. 예, 그렇죠, 그렇죠. 콘크리트는 끊어지죠. 예.
근데 ALC는 지금 벽체 자체가 올라오고 벽체가 200T, 200T 지금 쓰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저희는 그렇게, 예.
예, 이중 조적으로 하니까 벽체가 다 자체가 단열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200T의 슬라브 패널 위에 올라가고, 그럼 그거 자체로 또 단열층이 일부 형성이 되고, 아래쪽에 200T의 우레탄 폼, 그리고 그 위에다가
예. 그렇죠. 예. 각상되고, 그 다음에 합판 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방수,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외장재.
그럼 여기는 지금 외장 마감재는 뭘 쓰실 예정이에요?
여기는 징크죠, 징크.
그러면 징크에서 한번 방수 잡고, 그 다음에 방수 시트가 잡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는 기본적으로 통기층이 형성이 되고, 그리고 단열층이 200T, 200T, 그렇게 형성이 되는 걸로.
그렇죠. 예. 예, 200T, 200T. 예, 예, 예.
별이건축에서 하는 ALC 주택의 좀 특징이라고 하면 조적을 하시면서 콘크리트로 이렇게 다 둘르잖아요. 그러니까 라멘 구조처럼.
그렇죠, 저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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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처마 쪽에서 지금 결합되는 부분을 저쪽에 보면 지금 나무 각상이 ALC에 박히는 게 아니라 콘크리트에 박히게 지금 구조가 되어 있잖아요.
예. 저희가 기둥이 있고 기둥 위에 올라가면은 지붕 모양대로 다 테두리 보가 돌아가요. 저희는 강도 210짜리 콘크리트를 갖다가 부어서 테두리 보 자체를 만들죠.
그럼 테두리보 자체에 지금 타설을 하는 테두리보 두께가 어느 정도 되나요?
예. 200에 200이에요.
네.
기둥은 이제 더 크고요. 두께가 200에 길이가 400. 기둥은.
지금 별이건축의 스펙에서는 기둥은 별도로 콘크리트 타설을 하면서 200에 400으로 기둥이 올라가고, 위에 지붕 쪽으로 테두리보를 엮을 때 또 별도 타설로 200에 200짜리로 지금 콘크리트를 타설을 하고 계시는 거고.
그렇죠. 예, 예, 예. 그 콘크리트 기둥에는 거기에 또 단열재가 들어갑니다. 예, 200T 있으면 그 안에 이제 한 150mm 정도의 아이소핑크가 들어가요.
네.
그리고 와서 내부에 이제 ALC 블록을 50T 이렇게 붙이죠, 저희가.
ALC 블럭이 50T가 있고 그 안쪽에 150T의 아이소핑크?
예. 그렇죠. 콘크리트 있고, 그다음에 150T 아이소핑크 있고, 그다음에 50T ALC 블록. 그래서 안에서 봤을 때는 그냥 똑같이 보여요. ALC 블록처럼. 단열은 저희가 빠짐없이 다 한 거죠.
그럼 지붕 구조를 할 때는 지금 200T가 테두리보로 돌아간다고 말씀 주셨는데, 그럼 슬라브 패널을 먼저 걸고 그 다음에 테두리보를 거니까 안쪽에서는 전부 다 ALC로 다 둘러싸진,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안쪽에서 또 우레탄 폼으로 지붕을 마감을 하니까 일단 열교 현상은 단열재가 끊기는 부분은 없겠네요.
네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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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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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예. 단열재가 끊기는 부분은 없죠. 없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외단열을 하지 않고 내단열을 저는 하는 거죠.
그렇게 되는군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시공을 하면 가성비가 괜찮은 건가요?
네. 다르게 하시는 분보다는 저희는 가성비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약간 합리적인 사람이라서 가성비 위주로 돈을 많이 들여서 하는 거는 누구든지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근데 적은 비용으로다가 최대 효율을 내는 것이 좋은 시공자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 나가면은 제일 먼저 아마 댓글로 여쭤보실 만한 거 미리 제가 여쭤볼게요.
예. 예, 예.
일단 ALC는 습 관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양쪽으로 통기층, 그러니까 양쪽으로 습이 뿜어져서 충분히 배출이 돼야 되고 그런 상황인데 지붕에다 이렇게 패널을 걸고 안쪽에다 우레탄 폼을 쏘면 그럼 이쪽이 습이 나갈 구멍이 다 막힌다라고 생각을 분명히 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요거 괜찮을까요?
뭐 양쪽으로 다 빠져나가면은 더 빨리 마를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한쪽 면을 습이 나갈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한쪽 면이라도 나갈 수 있으면 그것도 나쁘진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요렇게 요 시공 방법으로 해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laughs> 예. 지붕을 이렇게 한 지는 한 3년 정도 됐어요.
3년 정도면 어느 정도 지금 살고 계시는 분들의 이제 피드백이 있으셨을 텐데 뭐 아직까지는 뭐 문제는 없으신 거.
그렇죠. 예. 아직까지 문제는 없습니다, 저희.
그러면은 실제로 위에 올라가서 어떻게 지금 시공이 되고 있는지 눈으로 한번 직접 확인을 시켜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위에 올라가셔서 이제 마감이 어떻게 덮어지는지 한번 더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지붕에 올라왔는데요.
네.
한참 저기 합판 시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보통 이제 폼 다루기라고 하거든요. 이제 이게 두께가 거의 한 40 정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30cm 간격으로 이렇게 시공을 하거든요, 저희가. 저기 이제 처마 밑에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숲이 이제 빠져나가는 거죠. 용마루 쪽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용마루 벤트를 만드는 거죠.
이 30cm 간격 자체가 요게 이제 통기층이 되는 부분이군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보통 하지 작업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나무 각상을 걸고 그 위에 이제 합판을 덮고, 예, 저희는 OSB를 사용하지는 않아요. 예, 제가 OSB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서. 예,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합판을 덮으면 그 다음에 이제 방수 시트를 시공을 하는 거죠. 원리는 뭐 간단합니다.
그럼 이렇게 시공을 한 다음에 바로 방수 시트하고 그냥 징크 걸면 일단 지붕은 이 위에서는 마감이 끝나는 거예요.
그렇지. 이제 저희가 여기를 약간 이렇게 띄워놓은 이유가, 예, 나중에 이제 합판을 요까지만 칩니다, 저희는.
네.
그리고 여기를 징크를 시공하기 전까지는 방수 시트가 여기까지 다 덮여요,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시공할 때, 뭐 징크를 시공할 때 여기 이제 방수 시트를 이제 절단을 해서 이쪽으로다가 이제 습이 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고 있죠, 저희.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통기층이 형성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부분이 지금 테두리보 이렇게 올라온 부분인 건가요?
그렇죠. 이렇게 테두리보가 이제 집 전체에 이렇게 다 둘러져 있는 거예요. 지붕 모양처럼.
여기 200에 200T로 안에 철근은 어떻게 배근이 돼요?
예, 예. 철근은 13mm 네 가닥을 집어넣죠. 피치는 200 피치 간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인 구조 부분은 이 콘크리트 타설하는 테두리보랑 콘크리트로 된 기둥이 일단 기본적인 구조를 다 잡아주는 형태로 이해해도 되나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하나 저희만이 또 갖고 있는 공법이 있잖아요. 외부 블럭에 두 줄의 홈을 파서 두 단에 하나씩 철근을 다 집어넣잖아요. 아연 도금이 된 전선 볼트죠, 전선 볼트. 그래서 여기 있는 기둥하고 테두리 보하고 외부 벽체가 전부 다 저희는 이어져 있는 거죠. 그냥 테두리 보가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기둥하고 ALC 외부 블럭하고 전부 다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두 단에 하나씩 조적을 쌓으시면서 거기에다가 전산 볼트 같은 거 전에 넣으셨던 것 같은데, 예.
예. 두 줄로다가, 그쵸. 예. 뭐 그게 집 전체로 다 둘러져 있는 거예요. 이 테두리 보만 있는 게 아니고.
그러면은 지금 어쨌든 소규모 건축도 구조 설계에 대한 내진이 다 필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네네네.
지금 그거는 다 받고 계신 거죠?
저희는 이 철근 콘크리트를 이용해서 내진 시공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ALC가 내진이 나오냐 아직도 이렇게 댓글에 <laughs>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서 일단 내진은 기본적으로 전부 다 바꿔서 진행을 하고 계신 거고, 여기는 별도 보강을 위해서 테두리보, 기둥 전부 다 철근 콘크리트로 시공이 되면서 거기다가 ALC 조적은 외부 블럭을 두 단에 하나씩 다 철근으로 엮어주는 그 작업까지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많이 계시죠. 예, 예. 예, 예. 네네. 예.
별이건축의 가장 특징이라고 하면 이게 건축물 대장 떼어도 ALC 주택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체 완축 기준으로 하면은 30평 기준으로.
뭐 저렴하게는.